커졌습니다. 사람들이 내리는 것을 보면서도 개의치 않았습니다. 나는 돈을 많이 벌었는데 이만 나만큼은 내리지 않고 영원히 이 열차 안에서 살아갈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열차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처럼 그저 돈을 버는 일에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돈 보따리가 커졌습니다. 그런데 결국 어느 날 그를 위해서 종소리가 울린 거예요. 그를 위해서 종소리가 울렸어요. 그는 발버둥을 쳐봅니다. 내가 가진 돈 보따리 다 줄 테니까 내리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까? 꼭 내려야 한다면 이 돈 보따리를 가지고 내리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아우성입니다. 그러나 그도 빈몸으로 쓸쓸하게 그곳에서 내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승객입니다. 그는 글을 쓰는 사람입니다. 작가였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또 그가 내리고 난 뒤에 많은 사람들이 그가 남긴 글을 보면서 감동을 받습니다. 또 세 번째 승객이 있습니다. 그는 열차를 부지런히 돌아다니면서 병든 사람, 가난한 사람들을 열심히 도왔습니다. 그러나 과로로 쓰러져 버렸습니다. 그 자신이 병들어 버렸습니다. 그가 내리고 난 뒤에 많은 사람들이 그를 아쉬워했습니다. 때가 되면 그를 추모하게 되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그의 삶을 본받아서 그가 한 일을 계속하게 됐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모습의 승객입니까? 여기에 또 다른 한 승객의 모습이 또 있습니다. 네 번째 승객입니다. 그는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하면서 때를 따라 힘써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호소합니다. 여러분, 언젠가는 우리에게는 종소리가 울릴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는 우리가 내려야 할 때입니다. 그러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마지막으로 알리는 신호가 아닙니다. 영원이라고 하는 열차에 올라타는 신호입니다. 새롭게 출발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희망을 가지십시오. 용기를 가지십시오. 이렇게 외치면서 다니는 사람이었습니다. 확신에 찬 그의 음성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어요. 삶의 희망을 주었어요. 삶의 의욕을 불어넣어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부활이십니다. 믿습니까? 우리는 죽어도 살 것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넷째 승객처럼 내 삶 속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부활이시라는 사실을 힘써 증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 혼자만 열심히 돈 벌어서 나 혼자만 세상에서 잘 살겠다고 아우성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내가 만난 그 예수님, 그 부활의 주님을 내 삶 속에서 열심히 증거하고 전도할 때에 얼마나 행복한 삶이 되겠습니까? 플로리다에 최 목사님이라고 하는 여자 목사님이 있어요. 제가 그 간증을 CTS 방송을 들으셨을지 모르겠어요. CTS 방송을 보신 분들은 들었어요. 그는 전라북도 옥구군 임피면에서 태어난 분이에요.
너무너무 가난했어요. 부모에게 쫓겨나서 가난해서 7남매가 되는데 너무너무 가난하게 살으니까 먹을 것이 없어서 거지 생활을 해요. 거지 생활을 하다가 이리 쫓겨다니고 저리 쫓겨다니고 식모 생활도 해보고 그러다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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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아원으로 가게 되죠. 고아원을 가게 됐는데 그 고아원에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미국으로 가라는 어떻게 그거 좀 이렇게 아는 사람이 연결해줘가지고 미국을 가게 돼요. 미국에 와서도 거지 생활을 해요. 어마어마한 거지 생활을 해요. 가슴 아픈 일. 그래 그분이 미국에 거기 살면서 어떻게 친구, 그때 45년 전 이야기예요. 45년 전에 그 어느 미국에 도착해 시골에 도착했는데 한국 사람들도 없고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한국 음식이 먹고 싶고 한국 사람 만나는 게 그리운 거예요. 영어도 못하지. 어떻게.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두 명을 만났어요. 한국 사람. 그래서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같이 이야기하고 음식 먹고 그런 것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데 어떤 남자가 하나 나타나더니 나는 누구누구 어느 어느 전도사님이다. 교회 전도사님입니다. 여기 교회를 세웠습니다. 다음 주에 교회 오십시오. 그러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럼 다른 두 친구는 교회 간다 소리를 안 하고 나는 안 갈래 안 갈래 그랬대요. 안 간다고. 그런데 두 친구가 안 간다고 그러니까 이분이 내가 그럼 갈게 그러고서 교회를 나가게 된 거예요. 교회 가니까 한국 음식도 먹고 좋았대요. 그 생전 교회도 안 가보고 그냥 가서 한국 사람이 그리우니까 나가준 거거든요. 그러다가 거기 미군 부대에 어떻게 연결돼가지고 일을 하게 됐어요. 식당에서 일도 하고 잡일도 하고 청소도 하고 그렇게 일을 하는데 어느 날 큰 빅 파티가 일어났는데 거기에 테이블마다 set up을 하고 음식을 이제 놓기 위해서 다 청소하고 set up을 하고 그러면서 그 일을 하다가 이제 막 미군 그런 잘생긴 사람들이 와서 부부가 와서 이게 그 파티를 하는데 자기는 생전에 여자들이 그렇게 입은 옷을 처음 봤대요. 그렇게 멋진 옷, 다 드레스 입고 막 앞가슴이 보일랑 말랑하는 그런 막 그런 옷을 입고 그런 것을 보니까 이 여자가 너무나 기분이 좋았대요. 야, 나도 저런 옷을 입어봤어. 그런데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온 사람 중에 어떤 젊은 청년 군인이 하나 있는데 너무너무 잘생겼대요. 그래서 뿅 간 거예요. 한마디로 필이 딱 꽂힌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좀 만나보고 싶고 그분을 딱 생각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안 되겠더래요. 그래서 교회 가서 하나님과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나 저 남자 좀 한번 만나게 해주세요. 생전 기도가 뭔지도 모르고 그런 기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그 남자는 이 갓 지금 육사를 졸업해서 소위를 막 단 젊은 청년 육사 성도예요. 졸업한 군인이에요. 잘생겼어요. 정말 잘생겼어요. 지금 나이가 들었지만 지금도 너무 잘생겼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그 가문은 더더군다나 귀족이에요. 백인이면서 가문이 케네디 대통령과 같이 교제를 하고 같이 만나서 밥도 먹고 그런 집안이에요. 케네디 대통령. 그런 가문이 있는 집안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들이 그래서 독일로 발령이 난 건데, 그리고 만나보지도 못하고 독일로 발령이 났는데 이 여자가 어떻게 하든지 그 남자를 찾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독일로 전화를 해가지고 막 백방 물어봐서 찾았대. 전화를 하니까 당신은 못 말리는 여자입니다 그러더래요. 당신 같은 여자는 처음 봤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다 이제 결혼을 했어요. 부모의 허락도 안 받고 너무 좋으니까 결혼을 했어요. 결혼해가지고 그분이 나중에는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하면서 아, 복음을 전하면서 신학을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전에 플로리다에 이제 은혜를 받고 나서 플로리다에 흑인들이 많잖아요. 거리에 거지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미친 사람도 많고 정신병자도 많고. 그래서 자기가 이제 결혼을 하고 그래서 좀 살게 되고 말도 좀 영어도 할 줄 알고 그렇게 되면서 한국 사람들을 돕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그 돕는 일을 하러 변호사를 지금 찾아가. 돈은 없고 무료로 봉사해주는 변호사를 찾으러 플로리다 시내를 돌아가는데 다니는데 어떤 흑인 남자가 나타나더니 당신 신발 좀 한 짝 벗어봐 그러더래요. 그래서 신발 벗어봐. 이리 줘봐. 그래 딱 줬더니 그 신발 한 짝을 가지고 도망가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여름에 뜨거운데 115도 정도 되는 날씨이기 때문에 여름이니까 맨발로는 땅을 디딜 수가 없답니다. 네, 뜨거워서. 그래서 도대체 왜 이렇게 사람이 내 신발 한 짝을 훔쳐갔을까? 더군다나 남자가 여자 신발을 뭐하는데 훔쳐갔을까? 그러고서 어쩔 수 없이 잊어버렸으니까 그래도 쩔뚝쩔뚝한 길을 다니다가 다니는데 어떤 흑인 남자가 또 나타나더니 당신이 뭐하는 사람이냐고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내가 이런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인데 지금 변호사를 찾고